요즘 민생회복지원금 받으라는 문자를 많이 받으셨죠? 그런데 혹시 지원금 신청하려다 이상한 유료 서비스에 가입되셨던 적 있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지원금 사칭 사기에 당하고 있습니다. 지원금을 준다는 말을 클릭했더니 어느새 가족보호 서비스, 여가보호 서비스에 가입돼 있고 매달 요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냥 넘어가면 피해는 계속됩니다. 이 영상은 당신과 가족의 소중한 돈을 지키기 위한 핵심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작은 실수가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민생회복지원금 신청 시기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를 노린 정교한 사기 수법들이 온라인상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수법은 바로 가짜 신청 사이트입니다. 지금 신청하면 15만 원 즉시 지급. 간편 본인 인증만 하면 바로 지급. 이런 문구 어디서 본 적 있으신가요? 이런 광고를 누르면 정부와 비슷하게 만든 화면이 뜹니다. 로고도 있고 색깔도 비슷해서 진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전혀 관계없는 사설 유료 서비스 가입 페이지입니다. 사용자는 지원금 신청이라고 생각하고 휴대폰 번호, 이름, 인증번호를 입력하죠. 하지만 이 순간 당신은 휴대폰 소액결제 유료 서비스에 자동으로 가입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많이 악용되는 서비스 이름은 가족보호 서비스, 여가생활 안심보호, 스마트케어 멤버십 등입니다. 들으면 뭔가 필요한 서비스 같지만 사실 매달 8,800원에서 13,200원까지 빠져나가는 유료 상품입니다. 본인은 모른 채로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이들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본인 인증 시스템을 가장해 공식 인증 절차처럼 꾸며놓습니다. 즉, 사용자가 입력하는 모든 정보는 지원금 신청이 아닌 결제 동의 과정에 쓰이게 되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이런 가짜 사이트들이 블로그 후기, 광고성 기사, 포털 검색 상단 광고, 심지어는 지인 사칭 문자까지 활용된다는 겁니다. 이거 나도 신청했는데 금방 받았어. 링크 여기 있어. 클릭해서 해봐. 이런 말을 친구나 가족 명의로 보낸다면 누구라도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정부는 단 한 번도 문자 링크로 민생회복지원금 신청을 유도한 적이 없습니다. 지원금 신청은 오직 정부의 공식 채널, 앱, 홈페이지, 주민센터에서만 가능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기에 당하고 있으며 특히 시니어층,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이 주요 피해자입니다. 심지어 본인도 모른 채 몇 달 동안 요금이 빠져나가고 뒤늦게 통신비 고지서를 보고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피해 우리 모두가 겪을 수 있습니다. 당신도, 당신의 부모님도, 친구도 절대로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 영상은 피해를 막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아래 내용에서는 진짜 신청 방법, 사용처 제한, 주의사항까지 하나하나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부터의 1분이 당신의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의심스러운 문자나 광고를 받았다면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주민센터나 자녀에게 확인하세요. 공식 홈페이지 외 다른 경로는 전부 의심하세요. 작은 실수가 반복되면 큰 피해가 됩니다. 사기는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경고하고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말이죠. 민생회복지원금, 과연 어떻게 신청해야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정확한 절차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부가 아닌 경로로 신청하면 사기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절대로 포털 검색만 믿고 무작정 클릭해서는 안 됩니다. 신청 시작일은 2025년 7월 21일 월요일부터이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1차 지급이 시작되고 이어 2차 지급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총 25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온라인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사랑 상품권 앱이나 신용카드, 체크카드사 홈페이지 또는 앱, 콜센터, ARS 자동응답 전화로 하시면 됩니다. 카드사를 통해 신청하면 지원금은 카드 포인트 형태로 충전되며 해당 카드를 소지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반드시 카드사 공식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접속해야 하며 광고나 문자로 유도되는 링크는 절대 클릭해서는 안 됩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나 카드사 제휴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를 받고 싶은 분들은 읍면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고 카드 포인트로 받고 싶은 분들은 카드사 제휴은행 지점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지자체는 간단한 본인 확인 절차만으로 신청이 가능하도록 준비하고 있으며 신분증만 지참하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부분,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 또는 몸이 불편해 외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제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전화만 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직접 댁으로 방문해 신청을 도와드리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도 꼭 신청하실 수 있도록 배려한 제도입니다. 주변에 알려주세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이것 하나입니다. 정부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신청하세요. 포털에 민생회복지원금을 검색해서 나오는 블로그, 후기, 광고 링크를 따라가면 사기 페이지에 연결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실제로 검색 상단에 뜨는 광고형 사이트에 들어갔다가 유료 서비스에 가입된 사례가 지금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을 받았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어디에서 쓸 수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먼저 지원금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시장, 동네마트, 음식점, 병원, 학원, 미용실 등 지역에 있는 자영업자 중심의 매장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스타벅스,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편의점 직영점, 유흥업소 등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곳은 대부분 프랜차이즈 본사 운영 또는 대기업 직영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대형마트 안에 있는 매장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이마트 안에 있는 미용실, 안경점, 약국처럼 대형마트 공간을 임대해 영업하는 매장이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프랜차이즈 매장이라 하더라도 가맹점 형태라면 사용 가능. 하지만 직영점일 경우에는 사용 불가하니 꼭 구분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정부는 지원금 사용 가능 매장에 전용 스티커를 부착할 예정입니다. 매장 입구나 계산대 부근에 부착된 민생회복지원금 사용 가능 스티커를 확인하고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정리하면 소상공인 매장 중심으로 사용 가능, 대기업 직영점이나 온라인몰은 사용 불가, 임대 매장, 가맹점은 대부분 사용 가능, 그리고 스티커로 꼭 최종 확인. 모르는 곳에서 함부로 사용하려다 결제 불가로 당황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체크하고 현명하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민생회복지원금은 2025년 7월 21일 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신청이 시작됩니다. 이때부터 1차 지급이 진행되며 대한민국 전 국민을 대상으로 1인당 15만 원이 지급됩니다. 이후 2차 지급은 9월 22일부터 시작되며 이번에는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나머지 90%의 국민을 대상으로 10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즉, 1차와 2차를 합치면 최대 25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다만 이 지원금은 2025년 11월 30일까지 반드시 사용해야 하며 기한이 지나고 남은 금액은 자동으로 소멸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꼭 필요한 곳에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신청 초기에는 요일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자신의 출생연도 끝자리를 꼭 확인하고 해당 요일에 맞춰 신청해야 합니다. 요일별 신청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월요일은 출생연도 끝자리가 1 또는 6인 분, 화요일은 2 또는 7, 수요일은 3 또는 8, 목요일은 4 또는 9, 금요일은 5 또는 0. 이 요일제는 7월 21일부터 7월 25일까지 단 일주일간 적용되며 7월 28일 월요일부터는 출생연도와 관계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즉, 처음 한 주는 혼잡을 줄이기 위한 제한 신청 기간. 그 이후부터는 모든 국민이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간으로 보면 됩니다. 단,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동일한 요일제가 적용되니 어디서 신청하든 반드시 날짜를 확인하고 해당 요일에 맞춰 움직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원금 신청은 혜택이 큰 만큼 제대로 된 일정 확인과 계획이 필요합니다. 특히 사용기한이 지나면 잔액이 없어지기 때문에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민생회복지원금을 온라인으로 신청할 때는 반드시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정부 공식 채널에서만 신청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공식 앱이나 정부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카드사 공식 홈페이지 외에는 절대 믿지 마세요. 인터넷 포털에서 민생회복지원금을 검색하면 수많은 광고성 사이트와 블로그, 유료 서비스 유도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들 중 상당수가 사기 사이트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SNS 등으로 받는 지원금 신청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정부는 공식적으로 문자로 지원금 신청 URL을 보내지 않습니다. 낯선 번호나 출처가 불분명한 메시지는 대부분 사기이니 바로 삭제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개인정보 입력 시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주민등록번호 등 민감한 정보는 공식 채널이 아닌 곳에서는 절대 입력하지 마세요. 이 정보를 악용해 유료 서비스에 가입시키거나 개인정보를 도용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넷째, 신청 과정 중 휴대폰에 설치하라는 앱이나 프로그램은 절대 설치하지 마세요. 이 또한 사기 수법 중 하나로 앱 설치 후 자동 결제나 개인정보 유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신청 중에 이상한 팝업창이나 추가 결제를 요구하는 화면이 뜬다면 즉시 중단하고 주변 가족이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세요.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면 꼭 주변 도움을 받는 것이 피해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금 신청 전이나 신청 중 의심스러운 점이 있다면 국번 없이 110번인 정부24 고객센터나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공식 상담 창구를 통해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요약하자면 공식 채널만 이용, 의심 링크 절대 클릭 금지, 개인정보 신중하게 관리가 온라인 신청 시 가장 중요한 유의사항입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세요. 온라인 신청은 편리하지만 잘못된 경로로 신청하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안전하게 신청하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내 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확한 정보를 알고 꼼꼼히 확인하며 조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죠. 민생회복지원금 반드시 안전한 경로로 신청해서 현명하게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